안녕하세요, 단타언니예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아홉 시 십일 분이에요. 오늘은 모든 종목이 다우가 삼만 팔천이백칠십이, 나스닥이 만 오천육백오십오, 한동안 오르더니 오늘 좀 일 점 삼 삼 퍼센트 정도 좀 하락하고 있죠. 뭐 지수가 맨날 가는 게 아니니까 오늘 며칠 갔으니까 오늘 조금 이제 뜨거운 거 좀 식혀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우리는 이천육백, 어제 사십, 사십이에서 끝났는데, 어, 그 정도 선에서 끝났는데 오늘은 이천육백십삼. 어제 같은 경우는 이천육백사십구에서 끝났잖아요. 근데 오늘 좀 떨어져서 이천육백십삼. 그 모든 종목들이 좀 조정을 받고 있지만 그래도 이 가운데서 좀 세게 나가는 종목들이 좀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어, 에코프로도 좀 조정받고 좀 떨어지고 있고, 기가레인. 기가레인이 좀 혼자 가고 있죠. 혼자 빨간불이에요. 일 점 오일 포인트, 일 점 오일 퍼센트 좀 상승이고, 근데 아직은 파라볼릭이 상승 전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제부터 오일선을, 어, 회복해서 지금 오늘도 오일선 잘 유지하고 있고, 조금 조금씩 지금 가려고 지금 아직은 바닥이에요. 아직 가려고 하진 않아요. 근데 아직 어쨌든 간에 오일선은 넘어섰다. 긍정적인 모습이죠. 그리고 모든 종목들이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삼보모터스가, 음, 이월 이일에 음, 바닥을 좀 오일선을 회복하면서 이게 자동차 부품 관련주잖아요. 그러면서 현대차가 지금 가고 있잖아요. 현대차가 가고 있으니까 지금 같이 지금 가고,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대차가 없으니까 저는 현대차 없잖아요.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대리만족으로 삼보모터스에 이제 대리만족하는 거죠. 삼보모터스 이따가 조금만 담아볼게요. 그리고 에스티에스, 에스티에스가 고점 구천칠백칠십에서 갔다가 구천육백팔십. 지금 제가 어제 팔았잖아요. 팔았다가 구천오백오십에 다시 샀거, 샀거든요. 아침에. 지금 일 점 이팔 퍼센트. 지금 일 점 이팔 퍼센트 상승하고 있어요. 어제 올라갔던 삼부토건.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고점 이백오십구, 이천오백구십 갔다가 현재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한번 떨어졌을 때 한번 좀 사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STX 현재 구천칠백 원. 세죠? 오늘은 전체적인 흐름만 지금 본 거니까 지금 제 계좌에서 지금 빨간불 켜 있는 거는 기가레인 하나밖에 없어요. 기가레인, 기가레인 하나예요. 기가레인 하나밖에 없고, 어, 상한가 종목에서 보면 좀 센 거는 상한가는 뭐 그렇게 크게 엔터파트너, 플라즈메, 아, 초록뱀, 초록뱀이란 주식이 그 유튜버 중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장사의 신이, 음, 좀 주가랑 관련이 돼가지고 주가 자, 본인의 계좌를 많이 공개를 했었거든요. 마이너스만 몇십억 난 계좌를. 근데 초록뱀하고 조금 몰라 관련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제 봤거든요. 근데 정지됐더라고요. 초록뱀 미디어 오천사백 원에서 지금 정지가 됐는데, 음, 한번 봐볼게요. 한번 이럴 때는 왜 공, 음, 한번 봐, 봐봐요. 한번 이럴 때는 한번 공신, 공신한 걸 한번 봐봐요. K I K 누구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냥 쳐봐요. K I N D K I N D 하면은 상장 공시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초록뱀 미디어를 쳐요. 치면 이제 관리 종목으로 됐거든요. 수시 공시 의, 의무사항, 공정공시, 타 법인 주식 및 경영권 처분 계획. 그러니까 모든 주식을 판다고, 어, 올라와 있었거든요. 처분 대상 주식 발행회사 에스티메디. 음. 음. 보유 주식, 처분 예정 주식 사만 사천육, 사천육백십오만 사천이백팔십일 주, 전환 우선주, 뭐 전환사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억 받았다고 장사하시니 그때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지분율 이십구 점 구구 퍼센트, 보유주식 전량 매각, 육 개월 이내 매각 계약 체결 예정. 매각을 하고 뭔가 다른 또 사업으로 또 유지를 하겠죠.
주식 매매 거래 정지 기간 변경. 주식 매매 거래 정지 음, 변경 전은 상장 폐지에 대한 이의 신청 기간 만료일 또는 이의 신청에 대한 상장 폐지 여부 결정일까지. 근거 규정, 코스닥 시장 상장 규정 제십팔 조 및 동규정 시행 세척 제십구 조. 음, 상장 여부 이천 개선기간 종료는 일월 십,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네. 뭐 일 년 남았네요. 상장 폐지 여부 결정일까지. 상장 폐지 할래나? 일 년 남았으니까요. 당분간은 초록뱀 쳐다보지 말기요. 오늘은 아마 전체적으로 파란불이니까 어, 에스티에스 잘 가고 있네요. 에스티에스 출발! 기가레인도 출발! 현대차. 현대차 지금 좀, 좀 내려오고 있죠? 계속 올라갔었잖아요. 좀 내려오고 있죠? 현대차 조정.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서 이런 거 들어가기 위험해요. 그냥 바닥에 누워있는 애들 하자고요. 이렇게. 오늘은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승리하시고요. 아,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생각한 대로 반드시 이루어진다. 알브이디 단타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